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죠? 고양이 너무 귀여워서 진짜 발을 입에 넣고 와랄랄라 하고 싶은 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근데 우리가 너무 좋아서 너무 사랑해서 하는 행동 중에 일부가 사실은 고양이에게 진짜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또 훈육한다고 큰 소리로 야! 하고 크게 소리 지르거나 자는 고양이를 억지로 깨우는 행동들, 사실 이런 행동들이 쌓이면 고양이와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고 더 나아가서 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행동이라는 거 집사로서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오늘 영상에서는 고양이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고양이와 지금보다 훨씬 더 편안하고 따뜻한 관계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과한 애정 표현. 고양이는 독립적인 동물이에요. 사랑한다고 끌어안고 뽀뽀하고 막 쓰다듬는 거. 사실은 고양이에겐 강압적이고 불편한 경험일 수 있어요. 저도 예전에 하루 한 번은 꼭 안아야 직성이 풀렸거든요. 근데 오히려 무관심하면서 챙길 거 다 챙겨주는 츤데레 같은 아빠 집사한테 더 잘 가더라고요. 참나. 고양이는 자기가 원할 때 원하는 방식으로 다가오는 걸 좋아해요. 스킨십은 집사가 아니라 고양이 주도일 때 더 따뜻한 교감이 됩니다. 두 번째, 큰 소리, 갑작스러운 동작. 야! 하고 큰 소리 내보신 적 있죠? 혹은 무심코 갑자기 다가가서 놀라게 한 적은요? 고양이는 사람보다 청각이 약 3배에서 5배 정도 뛰어나고 또 초고주파음도 들을 수 있는 동물이에요. 그래서 높은 소리나 갑작스러운 동작은 위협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특히 아이들이랑 고양이가 친해지기 조금 어려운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 같긴 해요. 아이들은 소리도 크고 동작도 격하잖아요. 근데 웃긴 게 저희 집은 이게 익숙해지니까 모모는 시끄러운 애들을 보면은 멀리서 지켜보다가 결국 꼭 같은 방에 항상 있으려고 해요. 붙어있고 싶은데 거리는 유지하는 그 미묘한 태도가 너무 웃기고 귀여워요. 이런 거 보면 그래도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아나보다 싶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 세 번째, 청결하지 않은 화장실과 급식기. 고양이는 배변 공간과 식사 공간의 청결에 굉장히 예민해요. 근데 사실 이거는 저희도 그렇지 않나요? 저는 밥집 화장실 더러우면 진짜 급하지 않는 이상 그냥 참거든요. 근데 고양이는 그보다 훨씬 더 예민하다는 거. 만약 화장실, 급식기, 물그릇이 더럽다면 스트레스 받고 식욕 줄고 특히 화장실 더러워서 참다가 방광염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네 번째, 무시하거나 방치하는 거. 고양이는 강아지처럼 달려들고 애교 부리진 않아도 집사와의 정서적 교감을 필요로 하는 동물이에요. 특히 외동묘라면 집사의 관심이 전부거든요. 사실 전문가들은 고양이가 외롭다고 무턱대고 다른 고양이를 들이면 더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집사 입장에서 외동묘는 너무 외로워 보일 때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놀이에 더 진심이 되는 것 같아요. 다묘는 또 다묘 나름의 스트레스가 있을 테니 하루 10분이라도 꼭 함께 놀아주세요. 계속 혼자 두거나 놀아주지 않으면 고양이도 우울하고 외롭고 무기력해질 수 있어요. 참 어렵죠. 과한 애정 표현도 안 되고 그렇다고 무시하거나 방치하는 것도 안 되고. 네, 고양이는 원래 그런 동물입니다. 다섯 번째, 자는 고양이 깨우기. 자는 고양이 깨워본 적 있으시죠? 귀여워서 괜히 깨우고. 근데 사람도 낮잠 자다 누가 갑자기 깨우면 진짜 짜증나잖아요. 고양이도 마찬가지예요. 휴식 중인 고양이는 최대한 건드리지 않는 거. 그거 진짜 배려입니다. 알면서도 이거 진짜 지키기가 참 힘들어요. 여섯 번째, 향수, 소독제, 방향제 등 강한 냄새. 고양이는 사람보다 후각이 약 14배 정도 예민해요. 우리에겐 좋은 향도 고양이에겐 두통, 구토, 호흡기 자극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조심해야 할 향에 대해서 표로 정리해놨으니까 이거 꼭 참고해주세요. 고양이가 있는 공간은 향기보다 청결과 환기가 우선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고양이에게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고양이를 진심으로 아낀다면 고양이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주는 집사님이 되어주세요. 이 배려 하나하나가 고양이에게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랑이 될 겁니다. 오늘도 냥이의 행복한 하루를 위해 연구하는 냥이놀이 연구소였습니다.